콜레스테롤이 높을 때 먹는 좋은 영양제 다섯 가지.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을 때 먹는 좋은 영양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오일이에요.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옥수수 및 과일이에요. 이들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심혈관 건강을 지원해줍니다. 세 번째는 식물 스테롤이 풍부한 마가린입니다. 이것은 식습관으로부터 흡수되는 콜레스테롤을 차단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넷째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데 효과적인 식이 보충제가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식이 유산균이 풍부한 요구르트가 있습니다. 유산균은 소화기술을 돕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영양제를 섭취하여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